따라다란딴.
오, 햇빛이 아주.
우와, 미세먼지 view.
언니 최고. <laughs> 아, 진짜 개덥다.
예. 파워 blogger의 삶. 파워. <laughs> blogger. 사진 한 10,000개 찍으시렵니까? 욕심쟁이씨?
뭔가 연예인들 그 출근하기 전처럼 찍고 싶은데.
불가. 주문하신 커피 가져가세요.
언니 찍어주기 너무. 어, 우와! 어머! 엄청 예뻐 보이지, 옷도.
선물 받은 건데. 고개 살짝 숙인 게 예쁘니까 너무 크게 들지 마시고 계속 그 자세 유지하세요.
그럼 한 명씩 하자.
너가 날 해줄 거야?
각자 하자.
한 명씩 하자.
잠깐.
나 막 붙인다.
아. 추사랑 닮은 애 머리.
DDR.
이러니까 아무도 안 보지.
내 건데. 술꾼 서윤이는 어때? 술 맛 나? 술이랑 딸기랑
진짜 벌컥.
프로틴 딸기. 와, 개 무서워. 와씨, 잘하네. 그냥 있으세요. 너무 언니 나이 들어서 눈 침침해.
얼굴이 좁쌀 같아.
오, 씨.
개못생겼는데?
뭐 수염난 아저씨 같은데요? Good night.
이제 갑니다.
집으로! <laughs>